안녕하세요, 공밤입니다. 일주일 만에 카메라를 켰는데 이번 주는 유난히 좀 길었던 느낌이에요. 일단 지난주 주말에 토익을 받고 토익은 저번보다 못 친 것 같습니다. 왠지 재시험을 쳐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. 그리고 인턴 서류를 넣어놨었는데 이게 예상치 못하게 합격을 해서 그저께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. 근데 이거 찍기 직전에 발표가 났는데 합격을 해서 이제 다음 주 수요일부터 6개월 동안 인턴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일단 오늘 하려고 하는 거는 이렇게 스티커 아트 엽서라고 잘 보시면 여기 숫자들이 적혀 있고 이렇게 붙이는 퍼즐은 아닌데 이렇게 뭔가 특이한 것 같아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사왔습니다. 하나는 좀 적을 것 같아서 이거랑 이거 이렇게 두 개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또 막상 하려고 보니 좀 조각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거 먼저 해보고 시간이 좀 남는다 싶으면 저것도 해볼게요. 이게 몰랐는데 뒤에 편지도 쓸 수 있게 돼 있네요. 설명은 특별히 많이 없고요. 이렇게 스티커를 떼어서 그냥 맞는 번호에 붙이면 됩니다. 여기 핀셋을 이용하면 더 정교하게 할 수 있다는데 그때 그 회전목마랑 노이슈반슈타인 성 그때 악몽이 좀 떠오르네요. 일단 핀셋을 그러면 가져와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히 보니까 왜 핀셋이 필요한지 알 것 같아요. 되게 숫자들도 작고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
사실 이번 면접 볼 때 좀 애매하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 전에도 이런저런 면접을 많이 봤었는데 딱 뭔가 합격이다? 이런 느낌은 잘 안 오는 것 같아요. 특히 면접은. 그래서 이번에도 그냥 물론 기대는 하지만 큰 기대 없이 괜히 괜히 기대하면 또 슬프잖아요. 그래서 최대한 그냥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 좋네요. 이번에 인턴 준비하고 그리고 붙으면서 느낀 건데 이게 합격하고 말고를 떠나서 정규직 전환이 되는 그런 인턴은 아니거든요. 이번에 하게 된 게. 그래서 완전히 취업을 했다 이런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되게 자신감을 회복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Next to the classic novel. Leave your worries far behind you and leave your own things in the